2025년 핫한 서울 분양 아파트 탑5. 5위 래미안 원페를라 방배 6구역. 1097세대 중 465세대 일반 분양. 내방역과 이수역 인근, 우수한 학군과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 4위 반포 DH 클래스트 반포주공 1단지. 5002세대 일반 분양 미정. 한강변 대규모 재건축 단지로 고급 주거지로서의 가치가 높아. 3위 잠실 르엘 미성크로바 재건축. 1865세대 중 276세대 일반 분양. 잠실역과 잠실나루역, 롯데월드와 석촌호수 등 다양한 문화시설과 인접해 있어. 2위 방배 포레스트자이 방배 13구역. 2322세대 중 547세대 일반 분양. 사당역과 방배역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과 녹지가 조성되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해. 1위 서반포 서밋 더힐 흑석 11구역. 1509세대 중 422세대 일반 분양. 9호선 흑석역 서달산과 인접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해. 2025년에 다양한 분양 아파트가 예정되어 있으니까 미리미리 확인해봐. 그럼 안녕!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